아, 씨발, 언제 시간이야. 밀어, 오른쪽 밀어. 오른쪽 밀어.
들어가나?
아이, 세팅 다 해놨구만, 공격.
어? 맨투맨 아니야? 밀어.
왔다 왔다 왔다.
올.
어이.
야, 너희 맨 아니야?
빨리 빨리.
야, 지금 매칭 잡아, 우빈아.
너 구 번 잡아, 구 번. 아, 예.
아유.
에이, 너무 맛있다. 에이.
그것도 안 하고. 그것도 안 하고.
해찬이 뭐 제가 찍을까요?
아,
혹시 해찬 해찬 티비에 올라가는 건가요? 조회수 찍을게요, 보죠.
우빈아!
왔다.
우와, 빠르게 빠르다.
저 근데 방금 왜 생각 못 살리고 있어?
몰라.
그래, 그렇게 붙으라고. 우빈아, 너 것만 봐, 너 것만. 리바운드. 줘, 줘, 빨리 넘어가.
그래.
태경 빨리 뛰어.
김태경.
와예.
이거 혼자 캐리 안 돼?
아, 인석이 형 존나 힘들겠는데?
그니까. 아, 근데 지금 저런 거 많이 많이 힘들어.
걸리면 걸린다, 말도 안.
뛰어, 김태경, 김태경.
또 뛰어, 또 뛰어, 또 뛰어. 이거는
동성이랑 연습 경기 언제 해봤어?
저요? 어디랑요?
동성.
동석이랑요? 저희 오월?
오월? 이십 대?
오월? 오, 오, 유월?
지금 말고 한 번 더.
우빈아, 너 것만 따라가면 돼.
미래 안 하면.
평생, 평생 그러고 있어요.
건영아, 밑에 봐야, 밑에.
확실히 시선 공평한 것 같아.
가, 너가 가!
우리에겐 얼굴을 줬지만 동현이 형에겐 돈을 줬잖아.
너가 하라고! 김태경! 너가 하라고! 우빈아, 뜨지 마, 뜨지 마. 오마하면 다 뜨고 있네. 해, 아, 아!
너가 해, 너가 해!
아유.
아유, 진짜.
아, 진짜. 줘, 줘!
아니.
태기야, 밀어도 돼!
아. 왜?
윤석이 신났다.
셋! 셋! 셋!
건영아.
밀어! 밀어! 밀어!
아, 나이스.
예, 진짜. 이건 또 약간 애매한.
태경아, 다음엔 더 들어가 봐 쭉.
야, 너 밀아웃에서 가더라고.
야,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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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그렇게 있으면 건이가 비냐? 가! 가! 너가 가!
너가 해, 너가 해. 태경아, 너가 해. 해, 너가.
아, 앞에 사근에 놔두고 진짜 돌아간다, 돌아가, 김태경.
야, 진짜 왔다.
제발 들어와라. 그렇지.
너 공격 안 하냐? 윤서! 잘하고 있어. 죽여, 이제. 죽여. 속공 그만 뛰고.
이거 진짜 귀엽다. 선글라스. 한 골도 안 주네.
태경이 윙.
아, 뭔 맥이 됐어.
아.
태경 블락 치고.
수비해봐, 수비해봐. 손만, 손만. 십 점 줬어.
넘어가는 거 빨리 넘어가. 먹혔으면.
빨리 백코트.
우빈아, 안 되면 어떻게 하라 했어? 안 됐어, 뭐야. 그럼 빼.
뭘 무리하게 계속 올려. 빼줘.
해!
어? 힘든 거 쏴?
저 손을 못 일러 들어간다.
아니, 윤석이 한 삼십이 퍼센트 무서워.
어, 태경아.
태경아, 해봐, 좀. 반대.
야, 예.
그렇지. 네?
이건 몬스터이래. 뛰어! 가운데 컷! 김태경!
아유.
태경이 너무 센터 플레이
왼쪽, 왼쪽. 줘!
움직여. 잘 줬다.
왼쪽에!
해!
일어납니다.
엉덩이 완전 다 올라가서.
동태형 십사 분 뛰면서 돌파 한 번 나왔어. 그것도 스탑슛.
저희 승리 삼 슈팅 삼 밀리.
반대 내려와야지, 건영아.
뭔 수비 주는 거야? 세이프야?
밀리면 안 돼, 이거 그냥.
태경이 줘봐!
김태희 컷! 아, 태진아 그만.
아,
태진아 그만.
규진이가 눈치가 없구만.